한별튜브.
이 스프링이 이 안에 있습니다.
이 안에 이게 돼야 돼.
네, 이 안에 있습니다.
그 여는 거를 이거 여는 거는 기계적으로 열어줘야 되고 닫히는 거는 지대로 이게 스프링이 이게 좋은 기라.
닫히는 건
야, 이것도 좋네. 공부가 잘해놨네.
네, 네.
야, 이거 진짜 크기만
그리고 환기 때문에 여기 좀 미세한 게 우리 병아리들 키울 때 환기량이 조금 필요하잖아요.
이게 사이즈가 다를 것 같다, 우리 거하고.
아니, 이거를 또 이거를 잘 만들어놨네.
네, 맞아요. 위로 날아가는
안 그러면 이거 달아가지고 삐뚤삐뚤하게 쳐지고 막 했는데 이거를 알맞게 딱 이걸 만들어 놓으니까 좋잖아.
<laughs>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너무 잘하셔.
아니, 이거는 좋은데.
<laughs> 지금
사장님, 요거를 보고 만들어라니까, 김 사장.
안 돼요.
그런 거 멋지다고 해요. 멋지다.
아, 혹시 제가 알아보고서 연락
멋지다. 1m 1m 하는 거 멋지네. 요래 놓아.
이거가
맞추면 되겠다. 아니, 내일 해가지고.
사장님들 제 말씀 좀 들어봐요. <laughs> 이게
좋은 거는
이게 안 얼어요.
좋은 거는 안
이게 영하 35도까지 얼질 않아요. 인넷이 보통 얼어가지고 이게 문제가 되잖아요.
그렇지.
유격 벌어지고.
그렇지.
이거는 이거 한번 두드려 보세요. 이거 아니 <laughs> 나와요.
잠깐만 보자. 아니, 그 어는 게 아니고.
아, 벽에 봐라니까.
근데 사장님들 되게 마인드가 젊으신 것 같아요. 이게 셋이 다니시면서 뭐 으쌰으쌰 하시는데요, 지금.
우리는 생산지 400씩 한 사람들이야. 아까 이거 떨어지고 이거는 바로 떨어지고 이걸 보내서 그래.
아.
우리 그 도사들
성적을 많이 내가 더 잘 내려고 이제 연구하는 이게 이제 어떻게 하면은 닫히는 거를 기계적으로 닫히고 열리는 거를 중량에 의해서 팅 열리도록 이래 만들어놨다고.
항상 상위권.
훌렁하게.
그렇게 어떤 상에 가면은 이거를 열릴 때 이제 이물질 끼리고 이제 압이 안 걸리면 이게 안 열리.
얼음 얼고 그러면
그리고 얼고 하면 안 열려.
맞아요.
이게 이제 강제로 이제 기계적으로 열어주다 보니까 열리는 건 문제 안 되고 또 스프링이 닫히는 건 당연히 좋고 이게 좋은 기라. 그래 이거 반대되는 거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데 안 좋더라고. 예? 우리 지금 쓰는 거는 이거는 자동으로 힘으로 지대로 열리니까 안 되는 게야. 약간 멀어도 안 되는 게야.
희마리가 없어요.
그렇게 닫히는 거는 이제 강제로 닫히는데 열리는 게 안 열리. 이 문제가 있다. 그렇게 환기를 시키면 전체적으로 다 열리야 골고루 환기되는데 안 열리는 거 열리는 거 하지 문제가 생기더라고.
메다짜리 그거
이 집이 완전히 이 집이 제일 잘 왔다.
아, 제일 잘 왔어요?
제일 잘 왔다. 사람도 좋고 많이 알고.
아, 좋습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업도 잘한다.
감사합니다.